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절과 2절 말씀, 로마서 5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고대하며 소망과 기쁨으로 성탄을 준비하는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교회가 대림절을 지키는 이유는 오늘 함께 나눌 마태복음 1장 서문에 담겨 있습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경륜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릇된 선민의식을 질타했습니다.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혈통임을 자랑하는 자들을 향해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약속의 주인공이 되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요즘이야 이 말이 문제가 될 리 없겠지만요, 바울 당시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혈통이라는 사실은 민족의 기원을 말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자존심이요 존재의 이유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오직 아브라함의 혈통에게만 허락된 축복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생각한 하나님의 약속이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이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위대한 민족이 되는 것이며 문나라를 호령하는 강력한 통일 왕국을 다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 약속이 위대한 다윗왕의 혈통을 이은 자의 출현을 통해 다시 재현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대했던 메시아 신앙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들의 굳은 신념과 선민사상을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를 믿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자녀된 영광을 누리는 것이며 이를 통해 죄와 죽음의 저주를 끊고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은총을 이루는 것이라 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 약속을 굳게 믿고 믿음으로 길을 떠난 아브라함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믿음의 길에 들어선 모든 이가 동일한 약속의 자녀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의 차이가 있을 수 없습니다. 바울의 주장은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민족에 대한 배신이요 용서할 수 없는 모욕이 되었을 겁니다. 한때는 자신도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베냐민 지파 사람이며 목숨을 걸고 율법과 전통을 수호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다 자랑했던 바울입니다. 바울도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모를 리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목숨을 걸고 동족 이스라엘을 향해 외쳤습니다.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믿음의 길로 들어서기를 간절히 바랬기 때문입니다. 바울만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일찍이 세례 요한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있다고 말하더냐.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여기 있는 돌들로도 능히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실 수 있느니라 라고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혈통과 계보를 배경 삼아 자기들의 신앙을 아브라함의 반열에 올려놓으면서 실제의 신앙과 삶은 그에 미치지 못하는 자들을 향한 맹렬한 질타입니다. 신앙의 전통성과 혈통적 계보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믿음을 그럴싸하게 포장하려 드는 배타적인 신앙과 자기 기만의 길에서 벗어나라는 가르침입니다. 이러한 독선과 이선은 그 옛날 이스라엘 땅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발견됩니다. 요즘은 옛날처럼 무슨 족보나 가문을 들먹이지는 않지만요, 배경을 자랑하고 그것을 통해 자기 자신을 과시하고 위세를 부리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자기 뒤에 든든한 뒷배가 있다는 것은 은근한 자랑이 됩니다. 잘 나가는 누구랑 친하고 권세 있는 누구랑 잘 안다는 사실만으로도 목에 힘을 주는 사람들이 있지요.
기독교인들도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형 교회에 다니고 유명한 목사님을 모시고 있다는 사실이 은근히 자랑이 됩니다. 대형 교회에 다닌다는 것이 자신의 신앙의 크기를 말해줄 수 없고요. 유명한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것이 훌륭한 믿음이 될 수 없음은 당연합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혈통임을 자랑하는 것과 다르지 않은 성숙하지 못한 신앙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우리 수정동교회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성도들의 자랑은 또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진정으로 자랑하고 붙들어야 할 하나님의 약속과 소망이 무엇인지 함께 발견하고 고백하게 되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적 색채가 강하게 담긴 복음서라고들 말합니다. 율법을 보는 관점도 바울처럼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마태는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라고 증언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태복음이 예수님의 족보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은 혈통과 계보를 중시하는 유대 전통을 반영한 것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첫 구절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는 선언으로 시작되는 것은 당연하다 싶습니다. 그러나 복음서의 집필 목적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만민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증언하는 데 있습니다. 마태도 그런 목적으로 복음서를 집필했음에 의심할 여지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마태가 복음서의 서문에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한 것은 불필요한 오해를 일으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치 유대인들의 과도한 민족주의와 편협한 선민사상을 옹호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이지요. 물론 아브라함과 다윗은 유대인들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의미 있고 중요한 믿음의 인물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요, 그 길고 모진 오욕의 세월 동안 민족의 정통성을 잃지 않게 한 든든한 정신적 뿌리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또한 어떠합니까? 끊임없이 주변국들의 침략과 약탈에 고통받던 약소국 이스라엘을 아주 강력한 통일왕국으로 발전시키고 굳건한 왕조를 세워 유대민족의 긍지를 세운 지도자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성군이며 통치자의 이상적인 모델이 바로 다윗입니다.
이런 이유로 하여 마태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과 다윗의 혈통이라고 밝힌 것은 그가 갈릴리 촌구석의 별 볼 일 없는 목수 출신의 시골 청년이 아니라 이처럼 화려한 명성과 후광을 지니고 있는 탁월한 인물임을 소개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말하고자 하는 예수는 혈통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영광을 재현할 적임자로도 충분한 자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존재를 인간의 혈통적 우수성과 계보의 정통성을 근거로 하여 내세우는 것이 과연 마태복음 서문의 목적이었을까요? 만일 그렇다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정통성이라면 그 근거가 되는 인물이 잊혀지고요. 업적이 부정되면 허무하게 사라져버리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는 그렇게 허술한 논리와 주장을 앞세워 복음서를 기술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마태는 왜 그의 복음서 서문에 예수의 족보를 기록해 놓은 것일까요? 이 질문을 가지고 마태복음 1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까지 이어지는 예수의 계보는 크게 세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첫 번째이고요. 다윗부터 바벨론에 의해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까지가 두 번째이며 바벨론 포로기부터 예수 탄생까지 이어지는 역사가 마지막 단계입니다. 결론적으로 마태가 기록한 계보와 역사는 자랑할 것이 못됩니다. 고작해야 다윗 시대까지가 자랑할 만하다 하면 그렇다고 할 수 있겠지요. 이후 이어지는 계보는 한마디로 죄악의 역사요, 오욕의 역사를 보여줄 뿐입니다. 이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자면 더욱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먼저 2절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라는 대목을 봅시다. 이 대목은 단순히 할아버지와 아버지, 아들로 이어지는 단순한 계보와 가문의 적통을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이 태어날 것을 기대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삭이 태어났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100세였고요. 아내의 나이는 90세였습니다.
육체적인 조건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성경은 이삭의 출생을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다라는 단순한 기록은 아무런 소망도 없는 불가능한 일이 하나님의 은혜로 실현되었다는 감격스러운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것이지요. 여기서 인간의 능력과 노력은 완전히 배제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위대함에서 이삭이 태어난 것이 아니라 그의 노쇠함에도 하나님의 은총으로 이 낳고를 가능한 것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이삭에게 야곱은 또한 어떠합니까? 세속적인 기준에 따르자면 이삭의 계보는 장자인 에서가 계승해야 마땅했습니다. 야곱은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일로 스스로 고생을 자초한 어리석고 모자란 인물 아닙니까? 형의 분노를 피해 야밤도주하듯 집을 떠났던 야곱은 이후 오랜 세월 동안 외삼촌 집에 숨어 살며 머슴살이를 해야 했습니다. 형 에서의 성질이라면 맞아 죽을 것이 뻔하다는 생각에 집으로 돌아갈 엄두조차 내지 못한 겁쟁이입니다. 그렇게 이삭에게 야곱은 영영 잃어버린 아들이 될 뻔한 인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평생 남을 속이고 살아갈 한심한 인생을 약속의 계보로 선택하셨습니다. 베델의 꿈을 통해서, 얍복강의 씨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거짓과 욕망으로 가득 찬 인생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삭이 야곱을 낳은 것이 아니라 야곱은 하나님께서 새롭게 낳은 아들이 되는 셈 아닙니까? 솔로몬은 또 어떠합니까? 그는 다윗과 밧세바의 불륜 사이에서 태어난 죄악의 씨입니다. 마태는 이 밧세바가 우리아의 아내였음을 똑똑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부끄러운 출생의 운명을 타고난 인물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지혜롭고 영광스러운 왕으로 세워주시지 않았습니까? 이 또한 하나님의 은총이 아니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후 등장하는 다윗의 계보 역시 부끄러운 죄악과 불순종의 계보일 뿐입니다. 당장이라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사라지고 말 이름들이지요. 그러나 오랫동안 절망과 오욕의 세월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나음의 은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나라는 멸망하여 사라지고 제국의 식민 통치에 신음하며 살 때에도 오랜 세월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는 예언자 하나 등장하지 않았던 불통의 시대에도 암흑과도 같은 고통과 절망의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낳고 낳고 또 낳는 은총의 역사를 만들어 가셨습니다. 이제 마태복음이 우리에게 증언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 분명해집니다. 예수의 탄생은 연약하고 무능하며 탐욕과 죄악으로 가득 찬 인간의 역사를 끊고 마침내 새로운 나음을 이루신 하나님의 은총과 섭리, 놀라운 역사의 반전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런 기대와 희망도 남아있지 않은 절망의 역사 속에서도 예기치 않은 불가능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의 나음의 은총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히 성취된 것입니다. 마태는 이것이 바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됨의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겠느냐고 역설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여 그분 예수는 아브라함과 다윗보다 위대하며 우리 가운데 오신 진정한 메시아, 위대한 구원자가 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과 믿음은 다름 아닌 이 생명의 나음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이며 은총에 대한 기다림에 있습니다. 이 신뢰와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죽음과도 같은 절망의 밤과 죄악의 깊은 어둠을 이기고 찬란하게 떠오르는 새 아침의 영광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각자의 삶 속에서 그리고 우리 수정동교회의 믿음 공동체 안에서 낳아야 할 은총의 역사는 바로 이런 신앙에 기초한 기쁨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5장에서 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이 은혜에 거하게 되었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소망을 품고 기뻐하십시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환난을 즐거워하고 이를 기꺼이 감당함을 자랑해야 합니다. 이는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낳는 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새로운 시대적 과제와 도전 앞에서 우리 수정동교회는 무엇을 낳아야 하겠습니까? 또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어떤 소망을 낳기를 바라고 계십니까? 그것은 인간의 연약함과 죄악으로 가득 찬 절망과 좌절의 역사 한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음을 이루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생명의 낳음은 산고의 고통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고통스럽고 견딜 수 없는 아픔이라 할지라도 새 생명의 탄생을 위한 진통이기에 산모는 목숨을 걸고 고통을 견뎌낼 수 있지 않습니까? 생명의 낳음을 통해 얻는 기쁨이 고통보다 더 크고 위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기까지 아직 감내해야 할 고통이 남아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 가운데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환난당함을 즐거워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환난과 고통을 인내로 이기지 못하면 절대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그 환난이 환경적인 어려움에서 올 수도 있고요. 우리의 연약함과 불순종 때문에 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환난을 인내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새로운 과제와 당면한 문제 앞에서 오늘 우리가 가장 먼저 낳아야 할 믿음은 바로 인내인 것입니다. 이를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고요. 그리스도께서는 믿음을 주셨고 성령님께서는 은사를 주십니다. 바울이 고대한 바 환난은 인내를 낳고요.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낳는 줄 믿습니다. 그 소망을 품고 우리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됩시다. 합력하여 선을 이룹시다. 무엇보다도 서로 뜨겁게 사랑합시다. 형제 사랑은 고난을 이기고 소망을 낳는 강력한 힘입니다. 이렇게 강철같이 날카롭게 연단된 믿음으로 우리 안에 스스로 만든 한계와 제약들을 잘라냅시다. 불신과 미움, 분열의 거친 장애물들을 단번에 제거합시다. 오랜 세월 불임의 역사 속에서 독버섯처럼 싹튼 나약함과 패배의식, 두려움의 뿌리들을 베어냅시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함께 만드는 성도의 궁극적인 소망, 하나님의 영광을 낳읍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총의 하나님, 대림절을 시작하며 우리가 귀한 말씀을 함께 받습니다. 불통의 역사, 죄악의 역사, 오욕의 역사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새 생명의 낳음의 역사를 이어가게 하셨고요. 마침내 우리 가운데 참 소망의 열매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역사가 오늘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도 소망 가운데 인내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불통의 시대를 끊고 죄악의 사슬을 끊어내고 다시 소망의 삶으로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온전히 들어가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